제가 몇 년 전에 저희 교육자들과 함께 그 세미나를 하나 참석해야 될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일찍 도착해서 근처에 있는 유명한 설렁탕 집이 있다고 해서 설렁탕을 먹으러 들어갔어요. 그래서 맛있게 먹고 있는데 고기를 입에 딱 넣었는데 한 번도 씹어보지 못한 너무나도 부드러운 식감의 고기가 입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음미하면서 야, 이건 도대체 어떤 부위지? 하면서 먹는데 앞에 앉아 계신 전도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여기에 우설이 들어있네요. 우설이 뭔지 아세요? 소의 혀입니다, 혀. 제가 뭐든 다 씹어먹게 생겼잖아요. 근데 제가 되게 비위가 약해요. 그래서 초딩 입맛입니다. 초딩 입맛. 다른 집에서 김치도 못 먹어요, 제가. 근데 그걸 이제 씹고 먹는데 야, 이 막 그때부터 입맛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뭐 뱉을 수는 없으니까 나머지 이렇게 꾸역꾸역 다 먹고 이렇게 나오면서 차를 타고 이제 세미나 장소로 가는데 그때 떠올랐던 게 원효대사의 고사였습니다. 그 아시죠? 이렇게 동굴에 원효대사가 들어가는데 목이 너무 말라서 캄캄한 저녁에 손에 집히는 물을 마셨는데 너무 시원하고 달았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어디에 담겨 있었습니까? 해골에 담겨 있었죠. 그래서 그가 막 토를 하면서 그때 그가 깨달은 그 내용을 담은 고사가 이거잖아요. 일체유심조. 모든 것이 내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근데 여러분, 이 일체유심조는 사실 사람의 가능성과 사람의 열심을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이 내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라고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모든 것이 여러분의 마음먹기에 달려있습니까? 그럼 우리의 삶은 지금 이 모습은 절대 아닐 거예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꿈꾸는 또 내가 바라는 모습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낼 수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 우리 모두는 정말 이 모습으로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우리가 의지하는 게 내 마음이라면 이렇게 얼마나 불안합니까? 어떻게 그 속에서 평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까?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씩 변하는 게 우리의 마음이잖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환경이 오늘 하루만 해도 우리가 예측하거나 계획하지 않았던 수많은 변수들 가운데 둘러싸여져 있어요. 그리고 그 변수 하나가 우리의 인생에 치고 들어올 때 우리가 계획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어그러지는 거죠. 그 상황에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지키며 살 수 있고 그 상황에서 우리가 붙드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평안함을 오늘 찬양한 것처럼 누릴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일체유심조를 고백하는 자들이 아니라 일체유신조를 고백하는 자들이에요. 우리의 삶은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우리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습니다. 거기에서 용기가 나오는 거죠. 거기서 견딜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제가 저희 첫째가 되게 어렸을 때 정말 좋아하던 프로그램이 뽀로로였어요. 뽀로로와 노래요 일기라고 하는 유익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만 틀어주면 애들이 아주 조용해지거든요. 근데 그 영상 노래 중에 괜찮아요라고 하는 노래가 있어요. 제가 그 노래를 이렇게 듣는데 이게 너무나도 익숙한 노래예요. 아마 제가 가사만 불러드리면 알 겁니다. 이렇게 가사가 되더라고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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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쌩쌩 불어도 괜찮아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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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털잠바 때문도 아니죠. 털장갑 때문도 아니죠. 씩씩하니까 괜찮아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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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근데 제가 그렇게 듣는데 제가 알던 버전이 아니에요. 제가 그래도 주일학교 출신이거든요. 모태신앙으로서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제가 배웠던 노래의 가사는 좀 달랐습니다. 이런 거였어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싱싱 불어도 괜찮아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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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비바람을 지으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곁에 늘 계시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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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이게 제가 배운 버전이었습니다. 비바람이 불고 쌩쌩 부는 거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거예요. 그런데 뭐가 다른 것입니까? 어느 한쪽은 씩씩한 나를 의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그 모든 비바람을 지으시고 그 파도를 만드신 그 모든 것들보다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괜찮다 고백할 수 있는 인생이 되어지는 거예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번 특새의 주제가 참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면 우리가 평생에 해야 되는 것은 내 인생 나의 힘으로 나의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최고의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까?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오늘 본문이 그걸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부제가 하나 있어요. 성전에 올라가며 지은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요 절기가 되어지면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원근 각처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왔는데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이 늘 이렇게 위협이 있는 길이었죠. 또 그 당시 사람들이 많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걸 알고 도둑들이 많았기 때문에 혼자 가지 않고 함께 모여서 갔습니다. 그래서 명절 때 왜 서울에 올라가기 위해서 차들이 쭉 다 이렇게 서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이라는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그때 나아가면서 했던 게 뭐냐면 찬양이었습니다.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불렀던 찬양이 있는 거죠. 그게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총 15편의 시입니다. 그들은 그 노래를 부르면서 나아갔어요.
대부분의 시의 내용들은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고백하고 찬양하는 것이었는데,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는 시편 133편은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형제가 서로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입니다. 형제가 서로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장 아름답게 여기시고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거죠. 어느 정도로 그걸 아름답다고 여기시냐면 2절을 보면 아론이 대제사장에 임명받을 때 머리에서 거룩한 기름이 내려서 그의 수염으로 뚝뚝 떨어지는 그 모습처럼 아름답다고 하죠. 이건 가장 거룩한 임명식입니다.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시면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야말로 그토록 거룩한 일이다 여기신다라는 거예요. 또한 3절을 보면 헐몬산은 생명의 상징이었거든요. 높은 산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이슬과 거기서 오는 것들로 그 아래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풍요로움을 누렸어요. 헐몬산의 그 생명의 상징인 것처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그토록 생명력 넘치는 아름다운 일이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야말로 주님을 최고로 기쁘시게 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렇게 이제 슬슬 눈이 감기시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짧게 할게요. 두 가지 이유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지금 깨 있는 것 자체가 신기하신 거예요. 여기 특히 애들은 너는 어떻게 와 있니 여기에? 그래서 두 가지 이유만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은 여러 의미가 있죠. 우리가 정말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었고, 또 우리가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되었다, 뭐 여러 의미가 있지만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분의 자녀로 입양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새로운 가족 공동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서로를 형제요 자매로 부르는 거죠. 저는 교회 처음 왔을 때, 아니 처음 왔을 때가 아니라 좀 어느 정도 자라서 교회의 모습을 제가 발견했을 때 이게 제일 낯간지러웠어요. 절 부를 때 형제라고 부른다는 것. 형제님 하는데 되게 이렇게 낯간지럽더라고요. 근데 그 속에 풍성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 모두가 그분의 자녀입니다. 근데 아버지는 자녀들이 잘 지내기를 바래요. 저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저를 닮아서 되게 순수하고 착합니다.
둘째는 얘기 안 할게요. 제가 애가 아주 싸나워요. <laughs> 그래서 둘째가 늘 첫째를 울리고 때리고 힘들게 합니다. 근데 이렇게 둘이 뚱 충돌을 하면요, 부모로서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누가 잘못했는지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가 더 잘못했으니까 네가 먼저 사과해야지, 네가 더 잘못했으니까 네가 관계를 풀어야지. 저는 뭐 그런 마음을 갖지 않아요. 부모로서 제가 바라는 건 두 아이가 서로 화목하고 또 화해하면서 잘 지내는 거예요. 제가 성도님들을 심방하다 보면 돈이 많으세요. 성공하셨어요. 높은 지위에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기도 제목이 뭐냐면 자녀들의 관계가 다 깨어졌다는 거예요. 돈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명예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권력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형제자매가 서로 반목하면서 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는 자녀들에게 큰 걸 요구하지 않으세요. 아버지는 자녀들에게 뭐 대단한 거를 요청하지 않으세요. 그냥 너희가 잘 지냈으면 좋겠다. 제 자녀들이 저한테 때로는 선물을 주거든요. 근데 그 선물이 뭐 대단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누가 쓰라고 해서 억지로 쓴 편지 한 통, 지네 용돈 하나 아껴가지고 뭐 저한테 준 뭐 초코바 하나, 저한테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에요. 그런데 제가 바라는 건 그 아이들이 제게 뭔가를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아이들이 서로 연합하여서 화목하여서 잘 지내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세요. 하나님께서 대구 동신교회에 원하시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위대하고 대단한 사역을 하고 정말 열심을 내면서 주의 일에 몰두하는 것, 그거 주님이 원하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하는 그 어떤 위대한 사역이라고 하더라도 이 천지가 하나님을 높이는 영광에 비할 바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 수많은 헌신과 수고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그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세요. 교회는 일보다 관계입니다. 세상은 관계보다 일이에요. 세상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잘 지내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대단한 결과를 만들어냈느냐예요. 그래서 얼마나 대단한 결과를 가지고 네가 얼마나 큰 성과를 냈느냐가 세상이 평가하는 중요한 기준이에요. 그래서 관계가 깨어져도 상관없어요. 일만 잘 된다면. 근데 여러분, 교회는 조금 다릅니다. 교회는 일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관계를 깨트리는 우를 범해서는 안 돼요.
때로는 관계가 깨어질 수 있어요. 때로는 일이 조금 안 될 수 있어요. 때로는 내가 원하는 목표치만큼 뭔가 대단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계를 깨트리지 않고 서로 동행하고 연합하고 기다려주고 함께 걸어가는 것이 교회 공동체의 모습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저와 여러분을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가장 큰 방법이 뭐냐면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적으로 규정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의 가족 공동체예요. 적이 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왜 내 옆에 있는 자를 끊임없이 적으로 규정하면서 살아갑니까? 나와 생각과 감정과 반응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생각하는 것과 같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고, 내가 느끼는 것과 같은 느낌을 갖지 않고, 내가 반응할 때 똑같이 반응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미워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해야 되는 대상이에요. 여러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모든 영역에서 사람들은 각기 다른 생각과 반응을 보이면서 살아갑니다. 그게 인간이 인격적이다라는 것의 의미예요. 각각의 사람은 각기 다른 생각과 감정과 행동을 보이며 삽니다. 그게 그 사람의 인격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인격적으로 대해준다라고 하는 것은 나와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의 다름을 인정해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내가 인격적으로 대해줘야 될 주님 안에서의 형제 자매입니다. 그걸 놓치시면 안 돼요. 무엇보다 여러분, 예배의 자리로 나올 때 이 마음을 꼭 품어야 됩니다. 예배로 나오면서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다라는 고백이에요. 예수님께서도 그러시잖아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네가 누구와 반목하고 누구의 마음을 아프게 한 일이 생각나면 그 예물 잠깐 멈추고 먼저 그 사람과 가서 화목하고 나와라. 왜냐하면 아버지는 우리에게 그걸 원하시기 때문이죠. 제가 신학대학원 시절에 신대원은 매일같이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것도 되게 졸리고 배고픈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가혹합니다. 그래서. 근데 예배를 드리러 이렇게 채플실로 들어가면 많은 부류의 전도사님들이 계시는데 꼭 한 부류의 전도사님들이 이렇게 딥 슬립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설교를 듣다가 못 견뎌서 여러분처럼 어쩔 수 없이 고개가 떨어지는 분들이 아니라 애당초 나는 듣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엎드려서 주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어디에 앉겠어요? 뒤에 앉죠.
뒤에 계신 분들 놀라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뒤를 입구에서 이렇게 뚝 들어오다 보면 그분들이 보이잖아요. 그럼 제가 맨날 머릿속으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유, 저것들 지네 부서에 가서는 애들한테 자지 말라고 맨날 화낼 텐데 지들은 자고 있네. 그러면서 그렇게 앉아서 때로는 제 앞에 어떤 분이 자고 있으면 이렇게 무릎으로 의자를 칠까, 기침을 크게 할까, 뒤통수를 한 대 때려버릴까. <laughs> 근데 하나님이 그때 제 마음에 무슨 마음을 주셨냐면, 지훈아, 너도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기는 마찬가지야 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분은 그냥 편안해서 주무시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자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께 그러거든요. 아유, 아버지의 품에서 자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많이 주무십시오. <laughs> 아멘이 나오면 안 돼요. 근데 하여튼 네. 여러분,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으로 저 사람 왜 저렇게 입고 있지? 저 사람 왜 저렇게 행동하지? 거룩한 예배 시간인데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슬리퍼를 끌고 올 수 있지? 저 사람 어떻게 저러지? 라고 하는 마음 자체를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마음을 먹으며 나아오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오세요. 하나님, 오늘 내가 교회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붙여주신 나의 형제이자 자매입니다. 연합하여 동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 바르게 관계 설정을 해야 돼요. 관계 설정이야말로 관계를 만들어내는 가장 중요한 힘입니다. 저는 범어교회 담임 목사로 위임받을 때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이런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 이제 저는 담임 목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성도님들이십니다. 저는 목자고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은 하나님이 제게 맡겨주신 범어교회의 양떼입니다. 여러분, 이게 관계 설정이에요. 결혼식에서도 이런 관계 설정을 하잖아요. 그리고 관계 설정이 부부가 되는 힘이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관계 설정을 하게 되면 뭐가 되는 줄 아세요? 목사는 성도를 사랑해야 돼요. 성도가 나를 아프게 하고 성도가 내 마음을 무너뜨리고 성도가 나를 조롱하고 비난한다고 하더라도 목사와 성도와의 관계는 목사는 성도를 사랑하는 거예요. 성도와 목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성도는 목사가 부족한 부분이 보이고 목사가 조금 내 생각과는 다를지라도 하나님이 세우신 목자로 인정하며 존중해 주는 거예요. 관계가 바르게 설정되어지면 그 관계에 맞는 행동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앉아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형제와 자매입니다. 어떤 관계로 바라보시겠습니까? 그 관계 속에서는 여러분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는 것이 관계에 맞는 마땅한 모습입니다. 저는 사랑하는 우리 대구동신교회 성도님들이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시면서 내 옆에 있는 자가 형제이고 자매임을 인식하면서 사랑하고 화목하는 귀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날 줄 아셨죠? 제가 분명히 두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게 아버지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연합하여 동거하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의 존재를 우리는 삼위일체의 하나님이다라고 부릅니다. 그게 이제 다른 모든 거짓 신들과 우리 하나님을 구별하는 참된 모습이 되어지죠. 성부, 성자, 성령 세 하나님이 한 분이십니다. 그분의 존재론적인 존재 방식은 사실 우리의 인지로 납득하게 이해될 수 없는 신비예요. 근데 그 삼위일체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분이 연합하여 동거하고 계신다는 거죠. 세 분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신데 같은 생각과 같은 마음과 같은 행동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고 그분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들은 어떻습니까? 연합하여 동거할 때 하나님의 형상을 가장 잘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이 혼자 있는 게 보시기에 좋지 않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서 하와를 붙여주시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그게 뭘 보여주는 겁니까? 연합하여 동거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결혼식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저는 주례를 서잖아요. 주례 자리에 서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이 증인들로 하객들로 가셨을 때 보지 못하는 모습을 많이 봐요. 서 있으면 <clears throat> 결혼식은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신랑 신부 두 사람이 따로 입장을 해요. 한 명씩 입장을 합니다. 두 사람으로 들어와요. 그리고 주례자 앞에서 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많은 증인 앞에서 관계 설정을 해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이제부터 나의 남편이고 나의 아내입니다. 그래서 나는 남편과 아내로서의 정조를 굳게 지키겠습니다 라고 관계를 설정하게 되는 순간 그 서약 앞에서 둘이 부부가 됩니다. 그러면 그 순간 퇴장할 때는 한 몸으로 나가요. 그러니까 결혼 예식이라는 것 자체가 두 사람으로 들어왔다가 한 사람으로 나가는 거예요. 연합하여 동거하겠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어떤 인간 관계의 정석이에요. 부부만 그러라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뭐가 깨어지기 시작합니까? 그 연합하여 동거했던 것들이 깨어져요. 아담과 하와가 관계가 깨어집니다. 아담이 치사하게 하와의 핑계를 대잖아요. 그 뒤에 어떤 모습이 보여집니까? 완벽해야 되는, 연합하여 동거해야 되는 가인과 아벨, 완벽했던 형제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보여줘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관계가 다 깨어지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지 못하는 인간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습니까? 그분은 막힌 담을 헐어주셨습니다. 화목제물이 되어주셨어요. 하나님과 우리가 죄로 인해서 도무지 연합하여 동거할 수 없게 되었는데 그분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죄의 담을 허심으로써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하여 동거하는 인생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거룩하시고 영원하신 성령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친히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동행하십니다. 오시면서 임마누엘을 외쳤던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마지막까지 임마누엘을 외치시는 거예요. 연합하여 우리와 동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이 연합하여 동거할 때, 형제와 자매가 연합하여 동거할 때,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장 잘 보여주는 모습이 됩니다. 교회는 무엇을 보여줘야 됩니까? 교회는 이미 물량주의와 세력을 자랑하는 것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합니다. 교회는 탁월한 문화를 보여주는 것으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이미 세상의 세력이 더 크고 이미 세상의 문화가 훨씬 더 앞서갑니다. 그러나 교회는 세상에 없는 연합하여 동거함의 본을 보여줘야만 합니다. 교회에 나올 때 나의 다름과 나의 부족함과 상관없이 이 교회 공동체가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해주며 받아주고 용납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그들이 경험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연합하여 동거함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 영혼의 무게를 잊지 마십시오. 동신교회 너무나도 큰 교회인데 많은 새신자분들이 오세요. 그들은 얼마나 이 공동체 안에 연합하여 동거하고 있습니까?
자, 밴쿠버에서 담임 목회했던 교회는 작년 25명으로 시작한 교회였어요. 교회가 위치해 있던 곳은 인도 사람들이 모여 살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거의 없었어요. 인구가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새신자가 오지 않으셨어요. 한 반년이 지났는데 저희가 렌트를 해서 외국인 교회를 렌트해서 예배를 드렸었는데 오후 2시에 계단이 이렇게 있고 예배당으로 들어오는 구조였어요. 거기에 제가 매주 새가족 담당하는 권사님이랑 저랑 서서 주보를 나눠드렸어요. 성도님들께 맞이해드리고 인사해드렸는데 어느 날 앞에 서가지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한 번도 보지 못한 우리 교회 성도님 아닌 분이 계단을 걸어 올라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새가족 권사님께 여쭸어요. 권사님 아는 분이세요? 그랬더니 전 몰라요. 목사님 아는 분 아니세요? 그래서 저도 몰라요. 근데 권사님이 새신자인가 보네요. 그러셨어요. 근데 그때부터 제 심장이 쿵쾅쿵쾅 쿵쾅쿵쾅 거리기 시작했어요. 너무 설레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한 60대 넘으신 성도님이었는데 걸어 올라오시는 모습이 슬로우 모션처럼 제게 보였어요. 이펙트가 딱 걸리더라고요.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아름다워 보일 수 없었어요. 막 자체 발광하셨어요. 제가 그 순간에 머리를 있는 담겨져 있는 설교 내용을 바꿨어요. 저분은 하나도 못 알아들으시겠다. 그러면서 어떻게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지? 어떻게 얘기해드리지? 그분을 대상으로 설교했어요. 그때 저는 영혼의 무게를 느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로 나아온다는 것의 무게는 이런 무게를 갖고 있구나. 지금 범어교회도 그 사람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많은 분들이 새신자로 오십니다. 제가 새신자분들을 5주차 때 늘 만나서 대화를 하는데 그때마다 영혼의 무게를 제가 기억하려고 합니다. 숫자가 아니라 영혼이구나. 그 무게를 여러분 우리가 동일하게 느낀다면 나아온 그들과 우리는 연합하여 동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희생할 수 있어요. 나는 이미 자리를 잡고 있어요. 어디로 가야 되지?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을 먼저 가서 인사하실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교회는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을 보여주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이기 때문이고 그게 아버지의 형상을 보여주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시면서 위대한 일을 꿈꾸기보다는 내 옆에 있는 자를 먼저 사랑하고 연합하여 동거함으로 주를 기쁘시게 하는 귀한 동신교회 또 귀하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